홈팀 벤피카는 기술력과 조직력을 두루 갖춘 팀입니다. 팀 전력의 중심은 중원 조율과 조직적인 수비에 있으며 특히 측면 공격의 날카로움과 세밀한 패스워크가 강점입니다. 일 차전에서는 남미 특유의 압박과 투지에 고전하며 무승부에 그쳤지만 후반전으로 갈수록 벤피카 특유의 볼 소유율과 전술 완성도가 돋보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보다 직선적이고 확실한 득점 전개가 예상되며 빠른 시간 안에 리드를 잡으려는 공격적 운영이 중심이 될 것입니다. 원정팀 오클랜드 시티는 오세아니아 챔피언 자격으로 본 대회에 참가하고 있으며 뉴질랜드 내에서는 무적에 가까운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나 국제 무대에서는 유럽 또는 남미 강호들과 격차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바이에른 뮌헨과의 일 차전에서는 수세적인 경기 운영 속에서도 의외의 저항력을 보여줬지만 전술 유연성과 체력면에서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오클랜드 시티의 장점은 일체감 있는 수비 조직과 세트피스에서의 집중력이며 벤피카와의 경기를 통해 수비에서 얼마나 실점을 줄일 수 있을지가 승부의 관건입니다. 결국 이 경기는 벤피카가 전체적으로 경기를 지배하는 흐름 속에서 오클랜드가 수비적으로 버티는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럽과 오세아니아 클럽 간의 전력 격차가 명확하게 드러나는 경기로 기록될 수 있으며 벤피카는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다득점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홈팀 플라멩고는 이천이십오 시즌 브라질 세리에 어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화려한 개인기와 전방에서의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남미 무대에서 최고의 공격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가비골, 아린가, 데 아라스카에타 등 공격 자원의 조합은 남미 클럽 중에서도 가장 위협적인 수준이며 빠른 역습과 중원에서의 짧은 패스를 활용한 침투 능력도 뛰어납니다. 다만 유럽팀과의 경기에서는 수비 조직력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일 때가 있으며 실점 이후 수습이 다소 느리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일 차전에서는 이에스티니스를 상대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이며 무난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원정팀 첼시는 리빌딩 효과가 본격화되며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리그 후반기 들어 중원 조직력과 수비 안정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새로운 감독 아래서 전술적 유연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일 차전 엘에이에프씨와의 경기에서는 이른 시간 득점에 성공하며 경기를 지배했고 경기 후반에도 체력적 우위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전체적인 전력과 조직력, 선수층의 깊이 면에서 첼시가 소폭 우세하다는 평가를 받지만 플라멩고는 남미 클럽 특유의 변칙성과 응집력으로 승부를 어렵게 만들 수 있는 팀입니다. 경기 후반 체력과 집중력 유지에서 유럽 클럽이 다소 우세한 경향을 보여온 만큼 팽팽한 흐름 속에서 후반에 승부가 갈릴 가능성이 큽니다. 홈팀 엘에이에프씨는 이천이십오 년 엠엘에스 시즌에서 서부 중위권에 위치해 있으며 지난 몇 년간 리그 내에서 강력한 공격력을 앞세워 존재감을 과시해왔습니다. 빠르고 기술력 있는 공격진은 북중미 대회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자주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일 차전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유럽 클럽의 강한 압박과 템포에 밀려 효과적인 공격을 펼치지 못했고 수비진 역시 라인 간격 조절에 어려움을 겪으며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만큼 보다 전방 압박을 강화하고 중거리 슈팅 등 다양한 공격 루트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이에스티니스는 북아프리카를 대표하는 클럽으로 씨에이에프 챔피언스리그 등 국제무대 경험이 풍부합니다. 아프리카 리그 특유의 피지컬과 강한 수비 집중력 그리고 간결한 역습 전개가 특징이며 중원에서의 강한 압박을 기반으로 상대의 공격 전개를 차단하는 데 능합니다. 하지만 일 차전 플라멩고와의 경기에서는 상대의 스피드와 개개인의 기술력에 밀리며 수세적인 경기를 피하지 못했고 경기 주도권을 잡지 못한 채 실점을 허용하며 고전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상대가 엘에이에프씨로 한층 수비 조직력 측면에서 부담이 줄어든 만큼 더 적극적으로 전방에서 압박하고 공격 전개에 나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엘에이에프씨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며 중원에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고 이에스티니스는 수비 안정 속에 역습 기회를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 모두 전력 차이가 크지 않아 경기 후반까지 팽팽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으며 단일 실수가 승패를 가를 수도 있는 접전이 예상됩니다. 홈팀 자메이카는 에프아이에프에이 랭킹 육십삼 위로 북중미 내에서는 중상위권 전력을 가진 대표팀입니다. 최근 몇 년간 잉글랜드 출신 교포 선수들을 대거 영입하며 선수층을 강화해왔고 특히 공격진에는 프리미어리그 경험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골드컵 첫 경기에서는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력을 보이며 패했고 팀의 조직력과 집중력 부족이 드러났습니다. 수비진의 불안정성과 미드필드 조율 부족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과제로 남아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는 무엇보다 수비 안정화보다 직접적인 공격 전개가 요구됩니다. 기존의 측면 중심 공격에서보다 중앙을 활용한 돌파가 병행되어야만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원정팀 과들루프는 에프아이에프에이에 정식으로 가입되어 있지 않지만 북중미 지역에서는 꾸준히 골드컵에 참가하고 있는 전통의 강호 중 하나로 아마추어 및 준프로 선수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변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 차전에서도 전력 열세 속에 예상보다 끈질긴 수비와 빠른 역습으로 상대를 곤란하게 만든 장면들이 있었으며 체력과 투지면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경험과 전술적 유연성에서 부족함이 있고 전방에서의 마무리 능력은 확실한 한계로 지적됩니다. 자메이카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를 통해 반드시 승점 삼 점을 챙겨 조별리그 삼 차전에 희망을 이어가야 하며 실제로도 전력상 과들루프를 압도할 수 있는 자원들이 충분합니다. 따라서 전반 중후반부터 공격의 고삐를 죄며 승기를 잡으려는 전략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들루프는 최대한 수비적으로 나서며 역습 한 방을 노리는 실리 축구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팀 바이에른 뮌헨은 폭발적인 공격력과 압도적인 점유율을 기반으로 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해리 케인을 중심으로 한 전방 조합과 요슈아 키미히, 자말 무시알라 등의 창의적인 미드필드는 유럽 최고 수준의 파괴력을 자랑합니다. 오클랜드 시티와의 일 차전에서는 상대의 밀집 수비를 차근차근 공략하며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었고 체력 안배를 하면서도 전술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선 더 강한 상대를 맞이하는 만큼 주전 라인업이 총출동할 가능성이 높고 강한 압박과 넓은 측면 활용을 통한 전방 전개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원정팀 보카 주니어스는 아르헨티나 리그에서 강력한 수비력과 끈끈한 조직력을 기반으로 꾸준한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록 벤피카와의 일 차전에서 이 대 이로 비겼지만 중원에서의 견고함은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젊은 유망주들과 베테랑 선수들의 조화가 점차 안정을 찾아가고 있으며 상대의 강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침착한 경기 운영을 보여준 점은 고무적입니다. 다만 이번에는 유럽 최고의 팀 중 하나인 바이에른을 상대로 공격 전개에서 얼마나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전반적으로 수비적인 접근 속에 역습에 무게를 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전력의 깊이와 선수 개인 능력, 조직력의 완성도 면에서 바이에른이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체력적으로도 전 세계 톱레벨의 경기 운영이 가능한 유럽팀답게 경기 후반에도 강한 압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보카 주니어스가 장기전으로 끌고 간다면 일부 기회를 잡을 여지가 있으나 뮌헨의 공격력을 장기간 억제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홈팀 과테말라는 첫 경기에서 파나마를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무난한 출발을 알렸습니다. 경기 내용면에서는 다소 고전하는 모습도 있었으나 집중력 있는 수비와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실리 축구로 승점 삼 점을 챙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근 어매치 흐름을 보면 과테말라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중심으로 실리를 중시하는 축구를 구사하고 있으며 선수 개개인의 기량보다는 팀워크에 집중하는 스타일을 보입니다. 다만 상대가 강한 압박과 속도전을 펼칠 경우 수비진이 무너지기 쉬운 구조이기에 파나마와의 맞대결에서는 전반 초반부터 수비 집중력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파나마는 북중미에서 꾸준한 경쟁력을 유지하는 팀으로 에프아이에프에이 랭킹 삼십삼 위답게 최근 몇 년간 월드컵 예선과 골드컵 본선 등에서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나마는 첫 경기에서 과들루프를 오 대 이로 꺾으며 초반부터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고 특히 중원에서의 조직적인 압박과 좌우 풀백의 오버래핑이 돋보였습니다. 경험 많은 자원들이 팀의 중심을 잡아주며 안정된 경기 운영을 이끌고 있으며 전반적으로 체력과 템포 조절이 뛰어난 점도 이번 경기에서 중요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과테말라는 수비 후 역습 전략으로 파나마의 허점을 공략하려 할 것으로 보이며 전반을 무실점으로 버틴 후 후반 체력전을 노릴 수 있습니다. 반면 파나마는 초반부터 강한 압박으로 선제골을 노릴 것이며 경기가 길어질수록 기동력과 조직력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과테말라가 수비적으로 잘 버텨낸다면 쉽게 무너지는 경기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